미국 내에서는 한국이 중국 쪽으로 기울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에 대한 실질적인 정보가 필요했죠. 사실 서울행을 결정한 건 최근 급변하는 국제 정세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전략적 가치를 재평가하고 향후 미국의 한반도 정책 수립을 위한 기초자료를 수집하라는 임무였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으로 불확실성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반도는 두 강대국 사이에서 복잡한 외교적 상황에 놓여 있죠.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국무부에서 삼십 년간 외교관으로 근무했던 마이클 브라운입니다. 현재는 워싱턴의 글로벌 전략 연구소에서 동아시아 전문가로 일하고 있어요. 미국과 동아시아 관계에 관한 책도 여러 권 집필했고 씨엔엔이나 폭스뉴스 같은 방송에도 자주 출연하며 전문가 의견을 제시해왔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외교 현장에서 일하면서 많은 국제 갈등을 지켜봤습니다. 냉전 시대의 종식, 구일일 테러, 중동 전쟁. 이런 사건들을 겪으며 세계 질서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목격했죠. 그런데 최근 몇 년간의 변화는 그 어느 때보다 급격합니다. 제가 보기에 지금 세계는 다극화, 무극화 시대로 접어들고 있어요. 과거처럼 미국이나 소련 같은 초강대국이 세계 질서를 주도하는 시대가 끝나고 여러 국가들이 각자 영향력을 행사하는 혼란스러운 시기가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 어떤 선택을 할까? 그게 제 연구의 핵심이었죠. 서울에 도착한 첫날, 저는 연구소에서 준비한 미팅 일정에 따라 외교안보연구소의 김 교수님을 만났습니다. 은퇴하기 전 미대사관에서 근무하셨던 분이라 미국에 대한 이해도 깊으셨죠. 김 교수님은 한국의 외교 전략에 대해 놀라운 통찰력을 보여주셨습니다. 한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자국의 이익을 위해 양쪽을 모두 활용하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고 설명하셨어요. 그 말씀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런 관점을 완전히 이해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워싱턴에서는 동맹국들이 우리 편이냐 중국 편이냐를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강했거든요. 그런데 한국의 시각은 달랐습니다. 김 교수님은 이것을 용미라고 표현하셨어요. 미국을 이용한다는 뜻이 아니라 미국과의 동맹을 전략적으로 활용한다는 의미였죠. 우리의 대화는 꽤 진지하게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김 교수님은 목소리를 낮추시며 제 방문의 진짜 목적이 무엇인지 솔직히 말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순간 당황했습니다. 제 방문 목적이 단순한 학술 교류가 아니라는 걸 어떻게 아셨을까요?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한국의 외교 전략을 연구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김 교수님은 쓴웃음을 지으시며 워싱턴에서 온 모든 전문가들이 그렇게 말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주한미군 재배치 계획이 이미 진행 중인 것 같다고 언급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등줄기가 서늘해졌습니다. 주한미군 재배치는 극비사항이었거든요. 아직 구체적인 계획이 확정된 것도 아니었고 논의 단계에 불과했는데 말이죠. 한국 측에서 이런 정보를 알고 있다는 것 자체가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계획이 없다고 부인했지만 김 교수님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어요. 그는 미국이 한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있으며 한국도 생각보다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알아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보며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의 밤 풍경은 아름다웠지만 제 마음은 복잡했어요. 삼십 년간 쌓아온 제 관점이 흔들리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김 교수님이 어떻게 그런 정보를 알게 되었는지 의문이었죠. 워싱턴에 있는 동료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한국 측이 주한미군 재배치 계획에 대해 알고 있는 것 같다며 정보 유출 가능성을 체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답장은 금방 왔어요. 확인 중이니 조심하라는 내용이었고 모든 대화가 녹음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 이메일을 읽는 순간 제 방에 도청 장치가 있을 가능성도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안보 전문가인 박 교수님과의 만남은 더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분은 트럼프 시대의 미국 외교에 대해 날카로운 분석을 내놓으셨어요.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정책은 사실 미국의 쇠퇴를 보여주는 신호라고 지적하셨습니다. 과거 미국 주도 시대의 미국은 도덕적 지도력과 함께 경제력, 군사력을 갖춘 패권국이었지만 이제는 그 도덕적 권위가 흔들리고 있다는 분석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워싱턴에서는 우리가 여전히 세계의 지도자라고 생각하지만 바깥에서 보는 시각은 달랐던 거죠. 박 교수님은 계속해서 미국이 동맹을 거래관계로만 본다면 그건 미국 중심의 동맹 체제가 무너지는 시작점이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때 박 교수님이 갑자기 주제를 바꾸시며 스톤 브리지 작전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냐고 물으셨습니다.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스톤 브리지 작전은 극비 중의 극비였거든요. 미 국방부가 중국의 지속적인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동아시아 전역의 미군 배치를 재조정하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은 주한미군의 상당수를 대만 주변으로 이동시키는 것이었죠. 저는 그런 작전은 들어본 적 없다고 최대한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박 교수님은 아시아에서 삼십 년 넘게 일한 제가 그런 정보를 모를 리 없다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분은 서랍에서 한 장의 종이를 꺼내 제게 건네주셨습니다. 거기에는 스톤 브리지 작전의 개요가 간략하게 적혀 있었어요. 어떻게 이런 문서를 가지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 문서를 어디서 구하셨냐고 물었습니다. 박 교수님은 출처보다 내용이 중요하다며 미국이 한국을 단순한 전략적 말뚝으로만 본다면 그건 큰 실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오십 년대의 약소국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셨죠. 저는 그 문서를 다시 그분께 돌려드리며 이런 문서는 가지고 계시면 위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박 교수님은 이것은 복사본이고 원본은 안전한 곳에 있다고 웃으셨어요. 그리고 만약 미국이 한국의 동의 없이 주한미군을 재배치한다면 이 문서는 언론에 공개될 것이며 그렇게 되면 미국의 입장이 꽤 난처해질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명백한 협박이었습니다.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미국의 극비 군사계획이 한국 측에 유출되었다는 사실도 충격적이었지만 그것을 정치적 레버리지로 사용하려는 의도가 더 충격적이었죠. 점심시간 우리는 한 식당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박 교수님은 분위기를 누그러뜨리려는 듯 소프트 파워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어요. 중국이 아무리 경제력과 군사력을 키워도 세계의 패권국이 되긴 어렵다고 설명하시며 그 이유는 다른 나라들이 자발적으로 따르고 싶은 가치와 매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분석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며 미국의 소프트 파워가 얼마나 약화되었는지 생각했습니다. 과거에는 민주주의와 자유라는 가치로 세계를 이끌었지만 최근에는 그 모범이 되지 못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오후 저는 급히 워싱턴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 상관인 존슨 국장에게 상황을 설명했죠. 정보 유출이 있으며 한국 측이 스톤 브리지 작전에 대해 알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전화 너머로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존슨 국장은 그 정보는 저만 알고 있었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갑자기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이건 함정이었어요. 저를 미끼로 삼아 한국 측의 정보망을 테스트하려 했던 거죠. 스톤 브리지 작전이라는 가짜 정보를 저에게만 알려주고 그것이 한국에 유출되는지 확인하려 했던 겁니다. 저는 왜 사전에 알려주지 않았냐고 항의했습니다. 존슨 국장은 제 자연스러운 반응이 필요했으며 이제 한국의 정보 수집 능력이 생각보다 훨씬 뛰어나다는 것을 확인했다며 오히려 좋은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속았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삼십 년을 바친 국가가 저를 이렇게 이용하다니. 하지만 동시에 한국을 속이려 했던 미국의 태도에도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존슨 국장은 계속 임무를 수행하되 이제부터는 한국이 우리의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행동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전화를 끊은 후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서울의 번화가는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이 도시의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갈까요? 그들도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자신들의 나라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을까요? 순간 저는 깊은 갈등에 빠졌습니다. 미국의 이익을 위해 일하는 것이 제 임무였지만 동시에 한국이라는 동맹국을 속이는 일에 가담한다는 건 제 양심에 어긋났어요. 그리고 점점 더 한국의 시각에 공감하게 되었죠. 저녁에는 지인의 소개로 은퇴한 외교관인 이 대사님을 만났습니다. 사십 년 넘게 외교 일선에서 활약하신 분이었어요. 그분의 경험담은 한국 외교의 실용주의적 접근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이 대사님은 한국은 항상 강대국 사이에서 살아남아야 했으며 한국에게 외교는 생존의 문제라고 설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념보다는 실용을, 감정보다는 이성을 중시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들으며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가 얼마나 어려운지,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떻게 슬기롭게 헤쳐왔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대화 중에 저는 조심스럽게 최근 미국의 극비 군사 계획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입수하셨는지 여쭤봤습니다. 이 대사님은 잠시 저를 바라보시더니 웃으셨어요.
외교의 세계에서는 비밀이란 없으며 모든 국가는 자국의 이익을 위해 정보를 수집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미국도 한국의 정보를 수집하고 있는 것처럼 한국도 미국의 정보를 수집하며 이것은 게임의 규칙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저는 동맹 간에도 그런 일을 하냐고 물었고 이 대사님은 오히려 동맹이라는 이름으로 정보 공유를 거부하거나 속이는 쪽은 미국이 아니냐며 반문하셨습니다. 진정한 동맹이라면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계획을 세워야 하지 않겠냐는 말씀이었죠. 그 말씀이 뼈아팠습니다. 제가 속한 미국 정부가 동맹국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다시 생각하게 되었어요. 호텔로 돌아오는 길 누군가 저를 미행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뒤를 돌아보았지만 특별히 수상한 사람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도 불안한 마음에 택시를 타고 우회해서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방에 들어와 노트북을 열었을 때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제가 워싱턴에 보낸 이메일이 보낸 편지함에서 사라져 있었습니다. 누군가 제 계정에 접속해서 흔적을 지운 걸까요? 점점 더 불안해졌습니다. 누가 저를 감시하고 있는 걸까요? 미국? 한국? 아니면 중국? 모든 것이 의심스러워졌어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고민했습니다. 미국을 위해 일해야 할지 아니면 진실을 밝혀야 할지. 삼십 년간의 외교관 생활에서 이런 윤리적 딜레마에 빠진 적은 처음이었어요. 새벽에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런 게임의 일부가 되고 싶지 않았어요. 진실을 알아내고 그것을 바탕으로 올바른 결정을 내려야겠다고 말이죠. 다음 날 아침 계획을 바꿔 한국국방연구원의 최 박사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는 제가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 학자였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었죠. 카페에서 만난 최 박사에게 모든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미국의 가짜 정보 작전, 제가 미끼로 이용된 사실, 그리고 제 양심의 갈등까지. 최 박사는 놀라워하면서도 이해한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미국이 이런 식으로 한국을 테스트한다는 사실에 놀랐지만 제가 양심에 따라 행동한 것은 훌륭한 결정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물었을 때 최 박사는 진실을 알리는 것이 최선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양국 간의 진정한 동맹은 신뢰를 바탕으로 해야 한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그 말에 용기를 얻어 저는 그날 오후 서울에서 열리는 안보 컨퍼런스에서 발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알게 된 사실, 그리고 미국과 한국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말이죠. 하지만 컨퍼런스장으로 향하던 중 갑자기 검은색 세단이 제 앞에 멈춰섰습니다. 두 명의 남자가 나와 저를 차에 태웠어요. 그들은 자신들을 미 대사관 직원이라고 소개했지만 저는 그들이 씨아이에이 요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들은 워싱턴에서 저를 소환했으니 지금 바로 귀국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는 갈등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미국을 위해 삼십 년을 바쳤지만 지금 미국이 하는 일이 과연 옳은 것인지, 그리고 한국이라는 동맹국에게 정직하게 대해야 하지 않을지. 검은 세단 안에서 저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씨아이에이 요원들은 제가 한국의 정보원들과 접촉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것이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들은 제가 최 박사에게 말한 모든 내용을 알고 있으며 이는 명백한 기밀 누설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들의 말에 저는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창밖으로 서울의 풍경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삼십 년 동안 미국을 위해 일해왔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제가 누구를 위해 일해야 하는지 혼란스러웠습니다. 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최 박사였어요. 그는 제가 갑자기 연락이 안 돼서 걱정했다고 말했습니다. 씨아이에이 요원이 제 휴대폰을 낚아채 통화를 종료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의 접촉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차가 갑자기 멈췄습니다. 앞에 교통사고가 난 것 같았어요. 요원들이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잠시 차에서 내렸을 때 저는 빠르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차문을 열고 뛰쳐나온 거죠. 인적 드문 골목길로 달렸습니다. 삼십 년 외교관 생활 동안 이렇게 도망친 적은 없었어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도주가 아니었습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한 시간이 필요했죠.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하다가 한국국제관계연구소를 찾아갔습니다. 그곳은 제가 처음 만났던 김 교수님이 있는 곳이었어요. 다행히 김 교수님은 연구실에 계셨습니다. 그는 제 상태를 보고 놀라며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숨을 고르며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미국의 가짜 정보 작전, 저를 미끼로 삼은 일, 그리고 지금 씨아이에이가 저를 쫓고 있다는 사실까지. 김 교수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셨다가 이것은 단순한 정보 게임이 아니라 더 큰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스톤 브리지 작전이 가짜가 아니라 실제로 미국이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이 유출되자 저를 통해 가짜 정보라고 위장하려는 것 같다고 분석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듯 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저에게 제공한 정보가 진짜였고 그것이 유출되자 가짜라고 포장하려 한 건가요? 저는 증거가 있는지 물었고 김 교수님은 컴퓨터를 켜고 몇 개의 파일을 보여주셨어요. 거기에는 주한미군 재배치에 관한 내부 문서들, 대만 주변 해역의 미 해군 동향, 그리고 최근 미국과 대만의 비밀 군사 협력에 관한 정보가 있었습니다. 김 교수님은 이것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여러 경로를 통해 확인된 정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미국이 동맹국인 한국에게 중대한 군사 계획을 숨기고 있었다니. 그것도 한국의 안보에 직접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계획을. 김 교수님은 만약 미국이 주한미군의 상당수를 대만으로 재배치한다면 한반도의 군사적 균형이 깨질 수 있으며 북한이 이를 기회로 도발할 가능성도 있다고 설명하셨습니다. 김 교수님의 분석은 명확했습니다. 저는 점차 미국의 결정이 전략적으로도 윤리적으로도 문제가 있다고 느끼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연구소 경비가 들어와 미국 대사관에서 나온 사람들이 건물 주변을 수색하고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시간이 없었습니다. 김 교수님은 비상구를 통해 저를 안내해 주셨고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연락해 도움을 요청하셨어요. 그는 외교부 안보정책관인 정 국장에게 연락했다며 그가 제 안전을 보장해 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증거가 담긴 유에스비를 건네주시며 올바른 판단을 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저는 그날 밤 정 국장의 도움으로 안전한 장소에 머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 외교부의 중견 관료였지만 저와 같은 하버드 케네디 스쿨 동문이기도 했죠. 정 국장은 미국이 왜 이런 비밀 작전을 계획하는지 이해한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의 위협에 대응하려는 것이겠지만 동맹국에게 이런 중요한 정보를 숨기는 것은 신뢰를 깨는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입장을 명확하게 설명했어요. 한국은 미국의 동맹이자 친구로서 함께 안보 전략을 세워야 하며 일방적인 결정은 양국 관계를 해칠 뿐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밤새 유에스비의 내용을 분석했습니다. 거기에는 미국의 스톤 브리지 작전에 관한 상세 정보뿐만 아니라 미국이 동아시아 전략을 어떻게 변경하고 있는지에 대한 광범위한 자료가 있었어요. 정 국장은 주한미군이 단순히 한국을 방어하기 위한 존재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 주한미군은 중국을 견제하는 전략적 자산이며 중국군의 상당 부분을 동북지방에 묶어두는 역할을 한다는 분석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제가 워싱턴에서 들었던 브리핑이 떠올랐습니다. 미국 전략가들도 같은 분석을 공유했지만 한국에게는 이러한 전략적 가치를 인정하지 않았죠. 오히려 주한미군 주둔 비용만 강조했고요. 정 국장은 미국과 중국의 충돌은 해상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높지만 주한미군이 있기 때문에 중국은 육지에서도 방어 태세를 갖춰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미국에게 엄청난 전략적 이점이라는 분석이었죠. 그 순간 저는 미국의 외교 정책이 얼마나 근시안적인지 깨달았습니다. 동맹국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지 않고 단기적인 비용 절감만 생각하는 접근 방식이 결국 미국의 장기적 이익을 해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그렇다면 한국은 왜 미국과의 동맹을 유지하려고 하는지 물었습니다. 정 국장은 그것이 용미의 개념 때문이라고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미국을 이용한다는 뜻이 아니라 미국과의 동맹을 전략적으로 활용한다는 의미라고 했습니다. 한국에게 미국은 필요하고 미국에게도 한국이 필요하며 이는 호혜적인 관계여야 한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새벽이 밝아올 무렵 저는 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삼십 년간 미국 정부를 위해 일해왔지만 이제는 진실을 위해 행동해야 할 때라고 생각했어요. 정 국장의 도움으로 저는 그날 오후 서울에서 열리는 동아시아 안보 포럼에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여러 국가의 외교관과 학자들이 모여 있었죠. 제가 예정에 없던 발표자로 등장하자 많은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특히 미 대사관 직원들의 표정이 굳어지는 것을 보았어요. 저는 미국 국무부에서 삼십 년간 근무한 마이클 브라운이라고 소개한 후 오늘 이 자리에서 중요한 사실을 공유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저는 미국의 스톤 브리지 작전에 관한 정보, 그리고 미국이 동맹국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에 대한 제 견해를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물론 국가 안보를 해칠 수 있는 극비 정보는 언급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동맹의 의미, 신뢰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강조했습니다. 저는 불확실성의 시대에 더 강한 동맹 관계가 필요하지만 진정한 동맹은 상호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해야 하며 일방적인 결정이나 비용만 강조하는 접근 방식은 결국 모든 참여국에게 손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예상대로 미 대사관 직원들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저를 체포하거나 위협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대화를 요청했죠. 미국 대사관 회의실에서 저는 주한 미국 대사와 마주 앉았습니다. 그는 오랜 외교관이었고 제가 존경하는 인물이기도 했어요. 대사는 제 행동이 미국의 이익을 해쳤다고 생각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으며 오히려 미국의 진정한 이익을 위한 행동이었다고 답했습니다. 동맹국을 기만하는 것은 결코 우리의 장기적 이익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대사는 잠시 침묵했다가 워싱턴에서 저에 대한 조사가 시작되었으며 국가기밀 누설 혐의로 조사 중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예상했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양심은 편했어요. 진실을 위해 행동했으니까요. 대사는 목소리를 낮추며 개인적으로는 제 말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미 워싱턴에 보고서를 보냈으며 한국과의 관계를 재고해야 한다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약간의 희망을 느꼈습니다. 아직 미국 내에도 현명한 목소리가 있다는 증거였으니까요. 이틀 후 저는 워싱턴으로 돌아갔습니다. 그곳에서는 예상대로 힘든 조사 과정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국가안보위원회, 국무부, 심지어 에프비아이까지 저를 조사했습니다. 몇 주간의 조사 끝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공개한 정보는 실제로 국가 기밀에 해당하지 않았고 오히려 미국의 동아시아 정책에 중요한 문제를 제기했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물론 제 경력에는 상처가 남았습니다. 더 이상 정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기는 어려웠죠. 하지만 저는 오히려 해방감을 느꼈어요. 이제 진정한 학자로서 더 객관적인 시각에서 미국의 외교 정책을 분석하고 비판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얼마 후 저는 다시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신분으로요. 하버드 대학의 객원 교수로서 불확실성 시대의 동맹관계에 관한 강연을 하기 위해서였죠. 강연장에는 많은 학생들과 학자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김 교수님, 박 교수님, 정 국장님도 자리에 계셨어요. 그들의 얼굴에는 따뜻한 미소가 있었습니다. 강연을 마치고 김 교수님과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는 제 용기 덕분에 많은 것이 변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미국의 동아시아 정책이 조금씩 변화하고 있으며 주한미군 재배치 계획도 재검토 중이라는 소식이었습니다. 저는 놀라움을 표현했고 김 교수님은 더 중요한 것은 이제 미국과 한국 사이에 더 솔직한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래가 아닌 진정한 동맹으로서 관계가 발전하고 있다는 뜻이었죠. 저는 한 가지 궁금했던 점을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스톤 브리지 작전에 대해 알게 되셨는지, 그건 정말 극비사항이었는데 말이죠. 김 교수님은 미소를 지으며 한국은 미국보다 훨씬 오래된 나라이며 오천 년의 역사 속에서 많은 지혜를 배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외교는 정보의 게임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관계이며 한국은 미국 내에 많은 친구들이 있다고 설명하셨습니다. 그 대답에 저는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마도 제가 미국을 대표해온 삼십 년 동안 한국을 과소평가했던 것 같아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 힘든 시간들이 모두 의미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작은 돌을 던졌고 그것이 큰 파장을 일으킨 거죠. 미국과 한국 두 동맹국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로 발전해 나간다면 이 불확실한 시대를 함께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만 미국과 한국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두 나라가 진정한 동반자로서 함께 나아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에 마음껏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재미있고 감동적인 사연을 기다리지 않고 바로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더 재미있고 감동적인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